취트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소원쌤입니다. 오늘은 서울교통공사 필기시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소원쌤 필기시험 분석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일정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일 차 서류 발표는 일월 이십칠일에 나고 이 차 필기시험은 이월 팔일에 있습니다. 필기시험에서 일 점 오 배수까지 선발을 한다고 하죠. 다른 기업에 비해서 필기시험의 비중을 굉장히 높게 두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필기시험 중요성을 생각하고 준비를 정말로 잘 해야 되는 그런 시험으로 보입니다. 그럼 필기시험 과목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서울교통공사는 엔씨에스와 전공시험을 보는데요. 각 사십 문항씩 총 구십 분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중 엔씨에스는 직업기초능력평가 열 개 영역이 모두 출제가 됩니다. 각 영역이 골고루 동일한 비중으로 출제가 되기 때문에 다른 기업에 비해서 모듈형 과목에 대한 철저한 준비가 좀 중요한 그런 시험입니다. 다음은 직무수행능력평가, 즉 전공시험입니다. 사무직의 경우 단일 전공으로 경영, 경제, 법, 행정 중 택 일입니다. 직군별 전공 과목은 화면의 공고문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락 제도에 대해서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공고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엔씨에스와 전공 각 과목당 사십 퍼센트 미만이면 과락으로 불합격 처리됩니다. 자, 그 다음 NCS 과목별 기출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모듈형의 비중이 높은 유형입니다. 간단한 자료 해석과 지문 독해 유형 등 쉬운 피센 유형도 일부 출제가 되었습니다. 코딩 문제와 알고리즘 문제는 매 시험마다 계속해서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유형을 익혀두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시험의 난이도는 대체적으로 쉬운 편이었다는 후기가 많기 때문에 워크북 이론을 비롯해서 간단한 모듈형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해야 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기출 키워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전공시험은 직군별로 워낙 다양하게 나눠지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사무직 경영에 대해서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영학이 칠십 퍼센트 정도 출제가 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재무가 나온 적도 있고 회계가 나온 적도 있습니다. 전공의 난도 역시 어렵지는 않은 편이라 후기가 대부분이고요. 대표적인 이론부터 말문제와 계산 문제까지 모두 출제가 됩니다. 화면에 보이는 기출 키워드를 통해서 공부의 범위를 생각하고 준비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서울교통공사 시험 현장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컴싸, 볼펜 등 개인 필기구 사용이 가능합니다. 오답 감점이 없기 때문에 다행히 찍기 가능한 시험이고요. 수정 테이프 사용은 가능하지만 수정액은 불가능합니다. 손목시계는 아날로그 시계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서울교통공사 필기시험을 대비하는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엔씨에스는 모듈형 비중이 높은 피규형으로 출제가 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NCS 기본서 교재에서 간단한 피센 문제 유형과 전반적인 모듈형 문제를 통틀어서 확인해 봐야 됩니다.
모듈형에 특화된 NCS 모듈형 기본서의 워크북 이론을 암기하고 문제풀이 반복하면서 암기한 내용을 문제풀이에 적용시켜보는 연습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근 시험에 반복해서 출제가 되고 있는 코딩 문제, 알고리즘 문제 등을 대비하는 것은 당연하겠고요. 시험 전 일주일 이내에는 하루에 일, 이 회씩의 모의고사도 함께 풀어보면서 과목별 시간 관리와 과락에 대한 대비도 계속해서 해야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서울교통공사 필기시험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시험을 준비하고 당일 상황에 대비를 하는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른 기업 필기시험 분석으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